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 할 게임은 클래시로얄. 이번에 여러분 해본 게, 아유 소리가 너무 크네. 오늘은 한 달 만에 보네요. 솔직히 제가 너무 재밌어갖고 이걸 하는데, 저도 이제 적극적으로 했던데 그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고 좋아요 구독은 무조건 꼭 눌러주세요. 제가 두 번 말한 겁니다. 네. 제가 여기 동현이라는 아는 애가 있는데 저보다 어려요. 근데 제가 여기 했는데 여기 지원 그렇게 많이 주진 않아도 뭐 좋긴 하다고 해도 2만씩 하는데, 아, 한번 해볼까요? 연습을 좀 해봅시다. 이 덱이거든요 제가. 그럼 뭐 올스페이 덱을 해볼래. 올스페이. 번개 마법 끼고 고블린통은 됐고, 일단 차라리 발키리 해놓읍시다. 발키리는 솔직히 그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합시다. 발키리가 몸빵도 좋기 때문에. 하지만 얼굴은 극혐이죠. 아주 아유, 배터리 충전하고 있었고, 제가 말이에요 지금 이게 재밌어요. 클래시로얄 진짜 다운받아보세요. 이게 어른들도 현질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어른들이 원래 게임은 거의 안 하잖아요. 근데 하는 어른도 많고 니 얼굴 윤겔라는 사람도 하고 도티님도 해요 심지어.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님들. 진짜 재밌어요. 한번 해보시면 진짜 중독성 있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이건 무조건 추천드리면 쿠키랑 오븐브레이크보다 100배 재밌어요. 솔직히 너무 재밌습니다. 솔직히 한번 해보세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이게 솔직히 재밌는 부분이 이렇게 좀 성급이고 뭔가 좀 막는 그래 뭔가 이상하게 재밌더라고요. 재밌으니까 한번 님들 다운받아보세요. 네? 그럼 제가 재밌는 게임 많이 올려드릴게요. 일단 성 한 개는 주고 화살로서도 다 깔끔하게 하고, 이게 로켓 몇 방이면 끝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아프죠? 이게 솔직히 님들 다운받아보세요. 이거 어른들도 엄청 많아요. 아, 제가 두 번만 죄송합니다. 제가 좀 버릇이래요 이런 게. 이거 한번 해보세요 님들. 꼭 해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재밌는지를 아실 겁니다.
이거 좀 성으로 맞고 파볼로 때리고. 재밌습니다. 해보세요 꼭. 브레이크. 알았어? 끝. 저 건물 덱을 해볼까요? 안에는 건물 덱을 해봅시다. 건물 덱. 제가 여러가지 본 게 많거든요. 물량deck이죠. 쉽게 말하면 엘릭서, 분노 마법 있어야 되고, 뚜루루 뚜루루루루루. 누가 신청했는데 저도 요청했는데 안 줘. 재밌어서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게임 너무 재밌어요. 이게 너무 재밌어요. 너무 게임을 잘 만든 것 같아요. 좀 애매하게 하고. 이것도 진짜 재밌긴 하죠, 양심적으로. 잠깐만. 분노 마법에 들어가 봅시다. 와, 와, 사기네요, 진짜. 대박이네. 일단 성공도 날라가고. 엘릭스, 애정을 좀 깔까요? 애정? 엘릭스 한번 해봅시다. 때리지 마라. 망했네. 네, 애정을 좀 깔아야겠어요. 바보 아닙니까? 완전. 근데 제가 이겼네요. 이겼네요, 제가. 아, 그렇게 쉽나? 이상한데요?
이거 재밌으니까 해보세요, 님들. 제가 이걸 했는데, 아, 맞다. 제가 DX보다가 뽕뽕이라는 데가 있어요.
미안해. 괜히 나 때문에
제가 이번에 뭔 덱을 해볼까요? 영웅 덱으로 해봅시다. 영웅만 있는 거. 오. 반사광은 사기니까 놓고, 고블린통은 더 사기니까 놓고, 해골군대는 좋으니까 놓고, 그리고
아빠의 시계잖아.
해자를 놓고,
연구실에 부탁해서 수리했어.
그리고 대석을 좀 놓고,
보여주고 싶어서 널 찾아다녔어.
한 개는 이걸로 놓읍시다. 솔직히 페카가 좀 쓰레기긴 한데, 그럼 마녀를 놓읍시다. 제가 이걸 한 지 거의 몇 년, 제가 이걸 하는데 처음에도 너무 빡쳐갖고, 제가 매형이라는 누나가 결혼해갖고 매형이 있는데 했었거든요. 근데 재밌습니다. 해보세요. 인정 각입니다. 랄랄랄랄라. 아, 김모티, 앙기모티, 앙기모티.
아직 안에 동무들이 있다고요.
뚜루루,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 어이씨, 여기다 쓰는데. 랄랄랄라. 아, 김모티. 아, 김모티. 자, 이제 쭉 할게요. 어그로 끌어버리고, 분노 마법까지 쓰면 다 우리죠.
쌍놈 투놈이 들어봅시다. 그럼 총군요 분노마법 뚜루마부마부레 뚜루마부마부레 마부 깔끔. 아유, 제가 말이 없어갖고 이상 클래시로얄이었습니다. 내일 다음에 봐요. 안녕.